이 침 치료를 한다는 것은 사실 인대 자체에 이 공간을 넓혀주거나 하는 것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볼 때도 물리적으로 이 침 치료로 구멍을 뚫는 게 효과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의 이 궁금증에 대해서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이 응답을 해줬습니다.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몇 년 전 시행한 연구에 따르면 이 터널 증후군으로 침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들이 느끼고 있는 통증이나 어떤 불편감들이 침 치료를 통해서 굉장히 낮아졌다라는 결과가 있었는데요. 신기한 것은 이 환자들을 치료할 때에 이 뇌의 상태를 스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뇌가 내가 지금 환자가 두 번째 손가락이 아프고 세 번째 손가락이 아프다. 근데 이 두 번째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뇌에서는 두 번째 손가락을 굉장히 크게 인식을 하고 있었는데 이 침 치료를 통해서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이 이제 동등하게 좀 통증이 감소하게끔 이런 치료들을 뇌에 사진을 찍어가면서 연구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가 상당히 좋다고 해서 앞으로 이 터널 증후군에 있어서 침 치료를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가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아니 근데 성호 씨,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나 혹시나 손목터널 증후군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통증이 나타나거나 재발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감에 좀 수술을 먼저 선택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도 지금 수술을 했는데 이후에 통증이 나타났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수술을 하는 게 좋은 방법일까요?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술을 한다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팔에 터널을 만드는 이 인대를 절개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 수술 자체가 굉장히 어렵지 않고 간단한 수술이기 때문에 이 환자분들도 부담 없이 좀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 환자분처럼 이렇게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다고 합니다. 또 몇 년 전 이루어진 연구에 따르면 손목 터널 증후군 수술을 받은 환자들을 20개월간 추적을 해봤을 때 약 18%의 환자에게서 화끈거리는 듯한 통증이 있었다고 하고요. 이 12.7%의 환자, 그러니까 10% 정도 이상이 오늘 우리 시청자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손이 또 저리고 아프고 손목이 아프다, 이런 이제 부작용을 호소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술만이 이제 능사는 아니고 잘 좀 진단을 해보시고 수술이 필요하면 하셔야겠지만 아까 앞에서 원장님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도침이나 다른 이 한의학적 치료로 부분 절개나 공간을 넓혀주는 치료를 해주는 것이 우선적으로 통증도 감소시키고 안전하게 좀 치료를 하는 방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수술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관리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렇다면 평상시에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좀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이 손바닥이나 손가락 그리고 손을 많이 써서 좀 아프신 특히 어머님들이 좀 많으신데요. 제가 그 어머님들이 오셔서 이제 침 치료해드리면서 끝날 때마다 항상 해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단 손가락을 구부리거나 뭘 세게 돌리거나 세게 힘을 줘서 그 도마를 치는 이런 행동들을 조금 적게 해주시고 이렇게 유연하게 그리고 힘을 좀 빼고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일을 많이 하시고 나면은 이제 손목이 좀 화끈거리거나 손이 좀 아프고 화끈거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얼음찜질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얼음찜질로 이 염증이나 열기를 빼주시고 또 이제 이 팔을 잘 쓰다가 주말에 일을 안 하는데도 계속 아프다, 이렇게 좀 묵직하다 이러실 때는 따뜻하게 찜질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플 때는 얼음 찜질, 시간이 지나도 불편하면 따뜻하게 찜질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터널 증후군으로 지금 이제 의심이 됐었던 환자인데요. 증상을 보면은 지금 저림 증상이 있습니다. 이 저리다라는 것은 신경이 눌렸을 때 나타나는 특징적 증상입니다. 근데 이제 신경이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목에서부터 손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에서 목에서 눌릴 수도 있고 아니면 팔꿈치쯤 아니면 손목 여러 군데에서 눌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눌린 부위에 따라서 증상들이 또는 이제 그 치료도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목 디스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목 디스크를 갖다 검사하는 방법은 우리가 Spurling test라고 해서 목을 이렇게 뒤로 제끼는 테스트를 했을 때 손이 저릴 때 알아볼 수가 있겠고요. 또는 이제 흉곽출구 증후군이라고 있습니다. 흉곽출구 증후군은 이 목 앞쪽에서 신경이 눌렸을 때 나타나는 증상으로서 이 부분은 목을 갖다 반대쪽으로 이렇게 젖혔을 때 여기를 긴장을 시켜서 이 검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수근, 신근, 이제 근육이 뭉쳐서 나타나는 신경 포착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은 이제 손목 건초염, 예, 손목에 이제 이제 근육이 이제 뼈에 붙는 이 부분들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갖다가 잡은 상태에서 손목을 이렇게 제꼈을 때 저린 증상이나 찌릿한 증상들이 다시 나타나게 되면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도 이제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한 검사는 우리가 이렇게 손등을 마주 본 상태에서 서로 이렇게 눌렀을 때 저린 증상이 나타나는 것으로서 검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손목의 통증을 유발하는 다양한 질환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손목 통증 때문에 한의원에 찾아가면은 어떠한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예, 그 손목 저린 부분들 또는 통증 있는 부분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부위마다 좀 다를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손목 터널 증후군에는 도침 치료가 매우 효과적입니다. 손목에 이렇게 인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이 정중신경이 가운데를 지나가는데요. 이 정중신경이 지나가는 부분에다 도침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또는 이렇게 잡고 있는 인대를 한쪽 귀퉁이를 터서 느슨하게 하는 도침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저린 부분에 따라서 추나 치료 또는 약침 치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근육을 갖다 이완시켜주고 잘못된 뼈들을 갖다 바로 잡아주면 효과들이 많이 좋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손목에 통증이 나타나면은 안 쓰면 좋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지만 또 이렇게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손목을 안 쓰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이럴 때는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쓰는 게 가장 좋죠. 안 쓰는 게 가장 좋은데 만약 그렇게 하기 어려울 때는 충분한 휴식들을 취해주는 게 좋고요. 또 우리가 아대라고 하죠. 아대를 이제 손목 또는 이제 팔꿈치 쪽에다 이렇게 대줬을 때 이 아래팔에 있는 근육이 훨씬 더 좀 부드러워지면서 힘에 걸리는 점들이 옮겨지기 때문에 아대를 잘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은 손목 터널이 좁아져서 그 속을 지나가는 정중신경이 눌려서 나타나는 병인데요. 손목과 손바닥이 아프고 엄지, 검지, 중지, 그리고 네 번째 손가락의 절반까지 아프고 저린 통증이 나타납니다.
네, 손목뿐만이 아니라 엄지와 첫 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까지 저림 증상이 느껴진다라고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소영 원장님은 이와 같은 시청자님이 한의원을 방문을 했을 때 어떤 치료 방향 잡아주시나요?
네, 시청자님은 이미 2년 전에 수술을 받으셨는데도 현재 계속 손목 통증이 심하시기 때문에 침치료와 뜸치료, 약침치료, 한약치료 등 한방치료가 효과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특히 재생과 회복을 도와주는 자하거 약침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재생을 도와주는 자하고 약침이 도움이 된다. 그렇다면 뭐 이런 치료 방법뿐만이 아니라 평소에 손목을 쓰지 않는 것, 또 관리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도움이 될 수 있는 스트레칭 같은 건 없을까요?
네, 먼저 손목 통증을 예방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 있는데요. 먼저 손을 내밀고 손바닥 끝을 밑으로 당겨서 직각이 되도록 당겨주시고요. 5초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통증이 나타나면 무리해서 꺾지 마시고 아프지 않은 범위까지 당겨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주먹을 쥐고 손목을 아래로 내려서 5초간 유지해 주시는데요. 이 동작을 하실 때도 통증이 나타나지 않게끔 무리하지 않고 부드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손목을 뒤로 젖히고 엄지손가락을 밑으로 내려서 5초간 유지해주는 방법이 있으십니다. 이 세 가지는 손목 통증을 예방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인데요. 만약 이미 손목 통증이 나타났다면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스트레칭을 두 가지 추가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손을 펴시고 중지와 약지를 잡고 천천히 잡아당겨서 5초간 유지해 주시고요. 손바닥을 동그랗게 모아서 말아주고 5초간 유지해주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손목 터널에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통증이 완화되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손목 통증을 예방하거나 통증을 완화시키는 스트레치 방법에 대해서 구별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이런 점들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우소영 원장님, 앞서 김정현 원장님이 아대를 하면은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아대를 하는 게 실질적으로 효과가 좋을까요?
네, 손목 터널 증후군이 있을 때는 가급적 손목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은데요. 어쩔 수 없이 손목을 사용하셔야 한다면 손목을 지탱해 줄 수 있는 테이핑 요법을 하시고 손목을 사용하시면 더 도움이 되십니다. 손목 테이핑 방법은 잘 배워두시면 집에서도 혼자 하실 수 있으신데요. 손끝을 당긴 상태에서 팔과 손바닥에 Y자로 테이핑을 붙여주시고요. 손목을 한 번 더 테이핑으로 감싸주시는데 정중신경이 지나가는 손목 안쪽 중간은 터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요, 이 손목과 이 손끝을 지나가는 정중신경이 이 손목 터널을 지나가게 되는데요. 이 손목 터널이 좁아지게 돼서 이 신경을 누르게 되면 이 손가락 첫째, 둘째, 셋째, 그리고 넷째 손가락 반틈만큼이 주로 저리거나 아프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주로 이런 저린 증상들이 야간에 잘 때 심해지거나 혹은 손을 많이 쓰거나 손을 이렇게 굽힐 때 주로 증상이 심해지는 양상을 나타내게 되고요. 이 가벼운 경우는 침 치료라든지 혹은 양방에서도 주사 치료로 치료를 잘 하게 되는데, 심한 경우는 이 좁아진 손목 터널을 늘리는 수술을 한다거나 도침 치료로 이 터널을 넓히는 이런 시술을 하게 됩니다.
네, 손목터널 증후군의 정의부터 우리 원장님께서 짚어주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내가 과연 정말 손목터널 증후군인지 아닌지 좀 감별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판단을 할 수 있을까요?
예, 이 손목 터널 증후군은요, 특징적으로 손끝이 저리다는 증상을 주로 얘기하게 되시는데, 이 손이 저린 증상과 구별할 수 있는 증상을, 질병을 크게 두 가지 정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분처럼 이 손목 터널 증후군 수술을 하고 나서도 특히 손이 많이 계속 저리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손목 터널 증후군과 비슷한 원회내근 증후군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경우는 이 손목 터널에서 신경이 눌리는 것이 아니라 이 팔꿈치 쪽에 장장근이나 원회내근 쪽에서 신경이 눌리기 때문에 이 손끝이 저린 것은 비슷하지만 특징적으로 이 환자분처럼 손바닥이나 손목이 더 저리고 아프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또한 이런 경우는 이 저리거나 눌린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이 환자분처럼 수술을 하고 난 이후에도 이상하게 증상 개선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흔하게 볼 수 있는 목 디스크인데요. 목 디스크는 이렇게 손가락이 한꺼번에 저린 게 아니라 예를 들어 6번 신경은 엄지손가락, 집게손가락, 7번 신경은 셋째 손가락, 8번 신경은 넷째, 다섯 손가락 이런 식으로 한두 개가 저린 증상을 띠게 됩니다.
네, 손의 어느 부분이 저리는지도 잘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한의학에서는 이 손목터널증후군 어떻게 보고 있나요?
예, 한의학에서는요, 이 손이 저리거나 감각이 이상하거나 화끈거리는 것을 비증이라고 합니다. 이 마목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그 저린 부분의 경락이 막혀서 소통이 안 되는 경우에 이 비증이 온다고 하는데요. 특징적으로 이런 손목 터널 증후군처럼 손바닥이나 손끝이 저린 분들은 이쪽으로 지나가는 심포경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심포경은요, 옛날 이제 황제내경이라는 책에 찾아보면 심포경락에 병이 들면 손바닥이 저리고 땡기고 아프고 열이 나고 이런 증상이 있고, 더불어서 이게 심장하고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가슴이 답답하다, 가슴이 두근거린다, 가슴에 열이 오른다, 얼굴 쪽으로도 열이 오른다 이런 화병 증상과 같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임상에서도 손목 터널 증후군으로 오시는 분들이 화병을 겸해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 화병을 같이 치료해 주는 것이 손목 터널 증후군의 재발을 막는 근본적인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